네, 안녕하세요. 중고차팩토리 김부장입니다. 자, 오늘은 여기 보시면은 이제 판금 도장 공장이라고 하는 공업사 앞에서 현재 촬영을 진행하고 있는데요. 예, 어떻게 하다가 딱 보였네요. <laughs> 네, 그랜저 IG 차량을 저희가 촬영을 하러 나와봤습니다. 여러분들 보시는 차량은 지금 오늘 이제 판금칠에서 퍼터라고 해야 되나? 퍼터 작업을 지금 현재 1차를 마친 거고, 아마 내일쯤에서는 그 퍼터 위에 판금과 이제 도색이 들어갈 예정입니다. 그래서 지금은 조금 더럽다. 하지만 끝나면 어떻게 나오느냐? 바로 이렇게 나옵니다. 예, 모든 차량들은 다 이런 과정을 겪습니다. 그렇게 이렇게 과정을 겪기 전에 차량들이 이렇게 대기를 하고 있는 차량들인 거고요. 당연히 지금 이 차량도 마찬가지로 지금 현재 오늘 어저께죠. 어저께 막 차가 들어와서 지금 현재 상품화 작업을 준비 중인 차량입니다. 여러분들께는 지금 제가 이 말씀을 왜 드리느냐, 여러분들이 그냥 가만히 기다려서 좋은 차가 나오겠지라고 기다리시면 안 나옵니다. 왜냐, 저희 같은 발빠른 사람들이 좋은 차량을 이렇게 빨리 찍어서 빨리 팔기 때문에 그렇죠. 그러니까 제가 무슨 말씀을 드리고 싶으냐, 여러분들이 보시는 SK엔카, KB 차차차가 전부가 아니라는 얘기입니다. 지금 여기 아마 다 검색해 보셔도 이 차량들은 검색이 안 돼요. 왜냐? 들어오고 있는 중이니까, 만들고 있는 중이니까. 이런 차량들을, 좋은 차량들을 빨리빨리 골라서 여러분들이 가져가야만, 그래야만 내가 남들보다는 조금 더 빠르게, 남들보다 조금 더 좋은 차를, 우리가 주식도 똑같이 이미 다 들어갔을 때 들어가는 순간 꼭대기인 겁니다. 떨어질 일만 남았어요. 미리 똑똑하신 분들은 정보를 빨리 캐치를 해야겠죠. 그래서 저희 왜 이런 말을 하냐, 빨리 연락을 달라는 얘기고, 이런 차량들이 저희 수원에 많이 들어오고 있다. 하루 평균 500대에서 1000대 가까이 들어옵니다. 자, 그랜저 IG 차량이고요. 2018년식 17년 4월달에 등록된 46,000km 주행한 그랜저 IG 3.0 Exclusive 모델 차량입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에 뒤쪽에 단순 교환이 있어요. 쿼터랑 이제 리어 패널이죠. 미세누 누수는 없지만, 자, 이 부분입니다. 네, 여기 부분이 지금 이제 뒷산박이라고 하는데, 뒷산박 리어 패널, 이 쿼터 라인이 이렇게 교환이 되어 있는데, 제가 누차 말씀드리긴 했지만 트렁크는 뭐 하는 공간이다? 예, 그냥 짐을 싣는 공간이기 때문에 사실 특별하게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괜찮습니다. 그랜저 IG 3.0, 얘는 6기통 모델 차량이고요. 그리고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는 제가 이 차를 선정한 가장 큰 이유는 바로 진짜 귀합니다. 진짜 이거 정말 이 조합을 찾을 수가 없어요. 위쪽에 보시면 예, 파노라마 선루프가 올라가 있습니다. 개방감이 너무 좋죠. 제가 한번 앉아볼게요. 진짜 좋아요. 딱 타시면 뒤에서 바라보는 이런 풍경, 이런 어떤 시원한 느낌 보실 수가 있고, 그리고 뭐 볼 수가 있나요? 이걸 이게 어떻게 설명해야 되지? 그냥 뒷자리에 앉았을 때의 느낌입니다. 뒷자리에 앉았을 때 여러분들 보셨으면 어떤가요? 딱 되게 화사하고 이쁘지 않나요? 그리고 뒷자리 이거 대부분 깡통 모델이, 얘는 Exclusive 최상위 모델이기 때문에 뒷자리에도 이제 리모컨 컨트롤 시스템이 들어가고, 이쪽에 보시면은 이제 수납 공간, 그리고 에어 벤트, 그리고 이 베이지 시트의 그 조합이 어떻게 들어가냐면 위쪽에 루프 라인을 보시면 다 이게 베이지로 들어갑니다. 이쪽은 베이지, 이게 보시면 얘가 블랙, 얘는 브라운, 여기 보시면 브라운, 베이지, 그리고 리어 커튼 이렇게 들어갑니다. 안쪽도 전부 다 이렇게 베이지 들어갔는데, 아, 여러분들 좀 더럽다고요? 아, 그렇죠. 이거 어차피 지금 상품화 작업 진행 중인 거니까 여러분 예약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들 예약을 해주시면 저희가 이제 예약해서 이제 선착순으로 빼드릴 거고, 요거 우리 실내 내장재에서 봤을 때 walnut 타입으로 들어가 있는 거, 요거 천연 우드, 그리고 도어 마감, 그리고 그랜저 레터링, 그리고 이제 브라운, 요게 다 브라운입니다. 이게 잘 보이려나? 요게 블랙. 그러니까 대부분 블랙으로 나오죠. 근데 이게 브라운으로 딱 나와 있는 거. 요 조합으로 여러분들 선루프, 파노라마 선루프의 리어 커튼에 얘 거의 완풀은 아니지만 거의 풀옵션 등급 차입니다. 그러니까 모던, 프리미엄, Exclusive인데 얘는 3.0 Exclusive 4만 킬로입니다. 가격은 1,850만 원이라고 하는 말도 안 되는 가격입니다. 자, 그 말도 안 되는 가격에 우리 옵션은 도대체 어디까지 들어가는지 한번 볼게요. 자, 여기 후측방 경보는 제가 이따 다시 설명해 드릴 거고, 실내 들어와서 보시죠. 자, 실내로 들어오면요, 아까 선루프에다가 안쪽에 이제 실내 등 하이패스, 여기까지는 무난하다. 블랙박스까지 무난하다. 정품 내비게이션 무난하다. 자, 뒤쪽에는 후방 카메라 무난하다. 자, 그 다음에 멀티미디어, 풀 오토 에어컨, 열선, 통풍 당연히 기본적으로 3단으로 다 들어가죠. 히팅 핸들. 자, 무선 충전 패드 들어가고요. 이쪽에서는 이제 컵 홀더, 전자 auto parking, auto hold, 드라이브 모드, 그 다음에 그 주차 보조 센서. 자, 이쪽에서는 크루즈 컨트롤 기능과 이쪽에서 핸즈 프리 기능, 키로수는 46,000km 정도 주행했습니다. 자, 그리고 위쪽에 보게 되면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올라가고요. 자, 이쪽으로 보게 되면 추가 옵션 패키지에서 후측방 경보 기능과 컴포트 옵션인 바로 메모리 시트 2단으로 또 올라갑니다. 그리고 전동 핸들도 이렇게 올라가고요. 전 차주분께서 요거를 이제 또 베이지 컬러로 또 이렇게 깔맞춤을 또 이렇게 하신 모델입니다.
자, 기어 부츠 타입도 보시면 자세히 보시면 이게 검정이고 얘는 브라운, 그리고 이제 핸들도 여기 커버 나중에 떼셔도 됩니다. 커버 떼시면 브라운으로 다 이렇게 마감이 되어 있는 모델이고요. 뭐 이제 뭐 미러링크랑 뭐 카플레이, 뭐 이런 음악, 뭐 공조, 뭐 이런 여러 가지 기능들도 같이 여기 어플리케이션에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이 차량에 대해서 제가 한번 정리를 한번 해볼 수 있겠는데, 일단은 이렇게 판금이 이제 들어가는 거죠. 판금하고 순서가 판금하면 이제 가루가 날려요. 이제 판금 쫙 다 해놓고 그 다음에 이제 끝나면 광택 작업이 들어갑니다. 광택할 때 클리닝까지 같이 들어가거든요. 그럼 이제 클리닝하고 그 다음에 사진을 찍습니다. 사진을 찍고 그 다음에 광고를 올리게 되는데, 저희는 지금 이 모든 과정의 앞에서 조금 더럽긴 하지만 그렇지만 저희가 바로 앞에서 한번 찍어 봤습니다. 여러분들이 보시는 그때쯤에서는 차가 어느 정도 완성이 돼서 하루 이틀 정도 뒤에는 나올 거니까 완성이 돼 있을 거고요. 저희가 미리 사전 예약 접수 받을 겁니다. 2018년식 17 등록이지만 18년식에 4만 킬로에 1850만 원의 베이지 시트에 파노라마 선루프에 열선 통풍 3.0 V6 엔진에 exclusive 차량을 원하시는 분들은 딱 타기 좋은 제격의 차, 바로 그랜저 IG였습니다. 자, 영상 끝까지 시청해 너무 감사드리고요. 다음번에 더 괜찮은 차량으로 찾아뵐 테니까 영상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